안녕하세요. 이민진입니다. 식욕이 왕성해지는 천고마비의 계절입니다. 우리가 건강에 관해 얘기할 때 잘 먹고 잘 자고 잘 배설하는 것이 건강의 기본이라고 하죠. 잘 먹기 위한 기관이 소화기관인 거 잘 알고 계실 텐데요. 잘 배설하기 위한 기관에는 대변을 배출하는 데 관여하는 대장이 있습니다. 즉 소화기관은 잘 먹기 위한 기관인 동시에 잘 배설하기 위한 기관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소화가 잘 되고 배가 편안한 것은 삶의 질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다는 것 많이 경험하셨죠. 오늘은 소화 흡수의 일부 기능과 배설을 위한 소화기관인 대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이 소화, 흡수, 그리고 배설되는 과정을 살펴보면 입에서 식도를 거쳐 위에 도달한 음식물은 2시간에서 5시간 정도 머물면서 단백질이 소화되고 살균력이 강력한 위산에 의해서 내용물의 부패나 발효가 되지 않는 상태로 소장으로 넘어갑니다. 소장에 도달한 음식은 4시간에서 8시간 정도 머물면서 담낭의 쓸개액과 췌장의 소화효소와 섞여서 대부분의 영양소가 흡수가 됩니다. 그 이후에는 다시 대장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대장에서는 10시간에서 12시간 정도 머물면서 대변을 만들어서 배설하게 됩니다. 이 긴 시간 동안 대장에서는 어떠한 대사가 일어날까요? 대장의 세 가지 기본 기능은 첫째, 상행결장에서 물과 전해질의 흡수가 일어나고요. 그다음 비타민과 미네랄의 흡수 및 생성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하행결장에서는 내용물을 다져서 대변으로 만들어 배설하게 됩니다. 그럼 대장이 이러한 주요한 세 가지 기능을 잘 해내기 위한 환경을 만들어주려면 우리는 어떤 습관을 가져야 할지 알아보기 위해 먼저 대장의 환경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뱃속을 채우고 있는 대장은 상행결장, 횡행결장, 하행결장, 그리고 S자 결장에 이어 직장과 항문으로 연결됩니다. 호스처럼 생긴 이 구조를 열어서 그 단면을 살펴보시면 이렇게 네 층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소화 흡수에 관여하는 점막층, 그리고 이것을 지지하는 점막 하층, 운동에 관여하는 근육층, 그리고 이 근육층을 지지하는 장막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점막층에서는 물과 전해질의 흡수, 그리고 비타민의 생성과 흡수를 담당하고요. 뮤신을 분비하면서 이렇게 점막층을 보호합니다. 그 아래쪽에 있는 근육층에서는 분절운동과 연동운동이 일어나면서 내용물을 다지고 그 아래쪽으로 이동시키게 됩니다. 그런데 점막층에서 일어나는 비타민의 생성과 흡수는 바로 대장에 있는 장내 세균에 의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장내 세균은 비타민 K, 비타민 B군뿐만이 아니라 칼슘, 철, 마그네슘 같은 무기질의 흡수를 돕습니다. 더욱 중요한 것은 장내 세균들이 대장 내에 림프계를 자극해서 점액상피에서 유해세균의 번식을 억제하고 항체 및 T림프구 형성을 활발히 하여 건강한 몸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대사의 작용에 관여하면서 다이어트에도 도움을 줍니다. 음식물의 찌꺼기가 12시간 이상 머무는 대장에는 내 몸에 유익한 장내세균인 유익균뿐만이 아니라 여러 종류의 유해균들이 상주해 있고, 대장은 이러한 세균에 의해서 분비된 가스로 차 있게 됩니다. 만약 대장의 유익균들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하면 대장에서는 여러 가지 탈이 날 수밖에 없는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장내세균은 대장 안에 기생하면서 마치 우리 몸의 일부처럼 대사에 관여하며 내 건강에 필수적인 여러 가지 일을 하기 때문에 대장에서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주인공이 바로 장내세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몸에는 100조 마리, 1000여 종에 달하는 장내세균이 있는데요. 대장의 가장 높은 밀도로 모여 있습니다. 이러한 장내세균은 숙주라고 할 수 있는 사람과 공생관계에 있으면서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이 밸런스가 깨어지면서 제 기능을 하지 못하게 되면 여러 가지 대장질환이 발생하기도 하고 DNA 돌연변이가 지속적으로 일어나게 되면서 결국엔 대장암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대장에서 발생하는 질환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대장의 중요한 역할이 대변을 만들어서 배출하는 기능인데요. 이를 위한 대장의 운동성이 원활하지 못하게 될 때 나타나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과민성 대장증후군과 게실, 게실염이 있습니다. 과민성 대장증후군은 심한 스트레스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는데요. 시험을 본다든지 면접이 있다든지 하는 상황, 신경을 많이 써야 되는 상황에서 갑자기 복부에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을 보이면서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또한 게실, 게실염은 장내에 가스가 참으로써 장내 압력이 높아져서 구조적으로 취약한 부위가 장막 쪽으로 이렇게 늘어져서 주머니처럼 삐져나오는 질환을 말합니다. 또한 원인이 아직 정확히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환경적 요인 그리고 유전적 요인과 함께 장내에 정상적으로 존재하는 세균에 대한 우리 몸의 과도한 면역 반응이 주요한 발병 요인으로 여겨지고 있는 염증성 장질환으로 궤양성 대장염과 크론병이 있습니다. 장의 염증성 질환 역시 삶의 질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질병으로 염증에 의해 광범위한 장막 궤양이 생기고 점차적으로 장의 내층이 파괴되면서 소화 및 흡수의 장애를 일으켜서 진행이 많이 된 경우에는 광범위한 장절제술을 받아야 하는 질병입니다. 대장이 질병 없이 건강한 대변을 배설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건강한 장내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하는데요. 이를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충분한 수의 유익균이 활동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유산균 자체를 충분하게 섭취할 수도 있고요. 유익균의 번식을 돕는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거나 유익균의 먹거리인 프리바이오틱스가 충분한 음식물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발효 음식에는 유산균이 풍부한데요. 유산균은 염증성 장질환 환자에게 도움이 된다고 밝혀졌습니다. 김치, 요거트, 플레인 요플레, 발효 두유 등에는 유산균이 풍부한데요. 특히 요플레의 경우에는 설탕이 많이 든 단 요플레가 아닌 플레인 요플레가 효과적입니다.
섬유질이 많이 들어있는 음식에는 사과, 돼지감자, 블루베리, 병아리콩, 렌틸콩 등이 있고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아스파라거스, 부추, 바나나, 마늘 등에 풍부합니다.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의 섭취는 우리가 피해야 할 텐데요. 밀가루의 글루텐, 그다음에 합성 첨가물이나 약물, 항생제, 중금속이 섞인 음식물, 인스턴트 음식, 그리고 동물성 지방이 많은 음식물들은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대장의 건강을 위해서는 식습관이 중요한데요. 내 몸에 좋은 것만 챙기지 말고 장내 세균에 좋은 것을 같이 섭취해 주는 것이 대장의 건강을 위해서 중요하다는 것 기억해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